여자 수상자 소녀시대.
어우, 네, 인기가 정말 많죠. 소녀시대 축하드립니다. 아홉 명의 소녀들로 이루어진 그룹 소녀시대입니다. 네, 영어, 중국어, 일본어 등 어학 실력은 물론이고 가수와 영화배우 여러 분야에서 활약하는 다재다능함을 갖춘 멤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올해 발표된 싱글 앨범 다시 만난 세계로 가요계에 자신들의 입지를 굳게 다져가고 있는 당찬 신예 그룹입니다.
네, 수상자에게는 트로피와 상금이 수여가 됩니다. 신인상을 받은 우리 김종국님과 소녀시대였습니다. 자, 우리 김종국님 먼저 수상 소감을 좀 청해보겠습니다. 아, 소녀시대 정말 예뻐요.
예, 우선 이렇게 큰 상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욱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항상 더욱 열심히 노력하는 가수 김종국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은 우리 소녀시대 아홉 명이 아주 각기 다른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가장 무서운 신인, 핵폭탄 같은 신인입니다.
네, 어, 저희에게 이런 의미 있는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수만 선생님 그리고 김영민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어, 또 연예협회 관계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정회사님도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는 소녀시대 되겠습니다.
예. 자, 우리 김종국님과 소녀시대 인생에 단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는 신인상, 이 상은요 앞으로 더욱 열심히 노래해서 더 큰 가수, 한국의 어떤 정말 위상을 높일 수 있는 또 한류의 주인공이 되기를 바라는 어, 그런 뜻에서 준 상이니까 어, 이 상은 더할 나위 없이 큰 기쁨의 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신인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연예예술계가 더욱더 든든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신인 여러분들 앞으로도 이렇게 우리 연예예술계를 지키는 든든한 버팀목이 돼주시길 바라고요.
음. 네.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역시 많은 관심과 애정으로 이들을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음. 네, 그렇다면 올해 신인상을 받은 김종국님과 소녀시대 얼마나 노래를 잘하고 또 얼마나 멋진 무대를 선보였기에 상을 받았나 궁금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축하 공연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김종국님의 노래를 먼저 청합니다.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수많은 알 수 없는 길 속에 희미한 빛을 날 쫓아가 언제까지라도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나의 세계. 전해주고 싶어 슬픈 시간이 다 흩어진 후에야 들리지만 눈을 감고 느껴봐 움직이는 마음, 너를 향한 내 눈빛을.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만 눈앞에서 우리의 거친 길은 알 수 없는 미래와 벽 바꾸지 않아. 포기할 수 없어. 변치 않을 사랑으로 지켜줘. 상처 입은 내 마음까지 시선 속에서 말은 필요 없어. 멈춰져 버린 이 시간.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수많은 알 수 없는 길 속에 희미한 빛을 날 쫓아가 언제까지라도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나의 세계.
Get up.
이렇게 까만 밤 홀로 느끼는 그대의 부드러운 숨결이 이 순간 따스하게 감겨오네. 모든 나의 떨림 전할래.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널 생각만 해도 난 강해져. 울지 않게 널 도와줘. 이 순간의 느낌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우리의.
아.